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스터입니다. 오늘은 나이키 에어조던 1 미드 리뷰를 해볼게요. 이거를 처음에 구매하는 방법이 아무나 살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걸 응모를 해서 당첨이 되면 이거를 주는 게 아니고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요. 그래서 저는 코엑스점, 수원 AK점, 인천점, 김포점, 용산점 등등 그냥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응모를 했는데 다행히도 저희 집에서 그나마 가까웠던 코엑스점에 당첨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구매하러 가게 됐습니다. 당첨 문자는 이렇게 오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13만 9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지금 크림에서 resell가 보니까 한 17만 원에서 18만 원 정도에 팔리고 있습니다. 사진 찾아보니까 청바지도 예쁘고 조거 팬츠에 입는 것도 예쁘고 그냥 추리닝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다 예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유행이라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엄청 코디해놓은 샷이 많아서 그런지 그냥 다 예뻐 보였어요. 약간 저도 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에어조던 사러 가는 영상 우선 보시죠. 자, 그렇게 구매해온 이제 운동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도 여기 말할 게 필요하니까. 마이클 조던이 1985년에 NBA에서 뛰면서 나이키랑 계약을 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받은 농구화가 에어조던 1이었대요. 그래서 더 찾아보니까 색 조합, 소재 차이 이런 거에 따라서 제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컬렉터들도 많으시고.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다행이었던 게 이게 제가 당첨됐다고 해도 오빠 마음에 안 들면은 신을 순 없잖아요. 팔던지 어찌든지 다른 사람한테 기회를 주던지 그렇게 해야지. 근데 오빠가 갖고 싶었던 게 약간 운동화에 빨간 포인트 들어간 거를 갖고 싶어 했더라고요. 원래 강백호 신발은 슬램덩크 보면 여기 다 빨간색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약간 이거 말고 또 다른 빨간색 디자인이 있는데 그거는 스파이더맨이 신었던 건데 원래 그게 갖고 싶었대요. 근데 그거는 진짜 지금 보니까 한 50만 원, 60만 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비슷한 조합으로 빨간 색깔로 포인트된 디자인이 당첨이 돼가지고 다행히 오빠 마음에 들어서 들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시면은 엄청 통통해요, 쿠션이. 여기 밑에 판을 보고 정품인지 아닌지 감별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아예 매장에서 샀으니까 정품이겠죠. 이렇게 스우시가 이제 레드 포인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에어 조던이라고 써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검정색, 흰색, 빨간색 조합이어가지고 진짜 어느 옷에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냥 검정색이니까는 청바지는 당연히 어울리고 검정색이니까 제가 코디샵 봤을 때는 검정 색깔 조거 팬츠 같은 데 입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약간 스트리트으로. 그렇게 하고 또 너무 검정 빨강이, 아니, 검정 흰색이라서 좀 심심할 수도 있는데 이게 빨간색으로 있으니까는 포인트도 되고. 그리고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조던, 에어조던 좀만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오겠지만 다 같이 입을 모아서 하는 이야기가 무조건 5 사이즈 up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보시면은 여기는 메쉬 소재라서 약간 시원한 것도 있고 어쨌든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좀 약간 좀 통통해요. 통통하고 여기가 생각보다 이렇게 튀어나온 이렇게 높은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너무 정 사이즈를 신으면은 발이 좀 꽉 끼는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오빠도 평소에 265에서 270 정도 신는데 이거는 270으로 하니까는 딱 좋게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약간 5up 하시는 게 편하신 것 같고 본인이 여기 발볼이 좀 넓다거나 이게 발등이 좀 높다거나 이러면은 10 사이즈 up까지도 하시는 것 같아요. 다시 봐도 진짜 예쁜데. 그러면은 다음으로 착색 보여드릴게요.